노래가 듣고 싶네. 은유 시인은 안
테오도라를 소환하다니 분명 엄청난 실력자겠군.
수상님의 명으로 임시 출입을.
기사단 임무 완료 후 복귀했습니다.
임무를 아주 훌륭히 수행했더구나. 잘했다.
과찬이십니다. 아, 그리고 그리폰의 몸에서 이런 것이 나왔습니다. 비슷하게 생겼지만 카르시온이 가지고 간 보석과는 다른 물건이었습니다. 벨 교수님의 조수 엘리노어 씨는 이걸 키스톤이라고 했어요.
그 조수라는 여자가 은근슬쩍 이걸 탐내더군요.
키스톤이라. 이 보석이 뭔지는 알 수 없으나 노리는 자들이 많은 것은 분명하군. 이건 일단 벨 교수에게 연구를 맡기도록 하지. 그리고 이번 임무의 공로를 인정하여 너희에게 특별한 상이 내려질 예정이다.
특별한 상이라면?
너희도 드디어 견습 딱지를 떼게 되었구나. 곧 정식 기사단 승급식이 있을 예정이니 준비하거라.
에스프로젠의 수호자이자 왕자의 계승자로서 그대들을 왕국의 정식 기사로 임명하노라. 그 무릎을 꿇을 때에는 왕국이 너희를 지켰으나 일어날 때에는 너희가 모두를 지키리라.
에스프로젠과 여왕 폐하께 영광을!
영광을!
여신의 대리인이자 교단의 수장으로서 그대들에게 여신의 축복을.
정식 기사단이 된 것을 축하합니다. 여러분에게 거는 기대가 크니 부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주세요.
맡겨만 주세요.
그렇다면 정식 기사단으로서 첫 임무를 전달하겠습니다. 큰 임무를 해결하고 왔는데 휴식할 시간도 주지 못해 미안하군요.
쉬어봤자 총구에 녹이 났을 뿐이죠.
역시 기백이 대단하군요. 자, 다음 임무 장소는 시모아 사막입니다. 조사단의 보고서에 의하면 최근 신흥 종교 세력이 시모아 사막을 장악했다고 합니다.
왕국에서 여신 이외의 존재를 믿는 것은 명백한 이단 행위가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신흥 종교의 교주라는 자가 행하는 기적이라는 것이 매우 수상합니다. 이에 기사단에게 이교도들에 대한 조사를 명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가버렸군. 라스가 벌써 정식 기사단이라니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
녀석도 그랑나이츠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군. <laughs> 역시 피는 못 속인다니까. 그렇지 않나?
칼리츠, 그 이야기는 이런 공개된 장소에서 하기는 위험하군. 하지만 그는 몰라도 분명 그녀라면 자랑스러워했을 거야.
그래, 분명 맞는 말이군.
벨 교수님께 키스톤 연구를 부탁하러 가야겠군.
불은 불을 끄지. 이건 상식이야, 상식.
누님, 다음에 또 매운 음식 먹기 대결 어때요?
밀수업자의 상자가 도시 곳곳에 있다는 모양이야.
벨 교수님, 라그나 대학까지 잘 도착하셨군요. 다행입니다.
말도 말게 에어십을 타고 이곳까지 오느라 열대 번은 죽을 뻔했어. 근데 무슨 일인가? 내 안부나 확인하러 온 건 아닐 테고.
이 보석을 살펴봐 주시겠습니까? 그리폰의 몸에서 나온 물건입니다만.
어, 광채나 형태로 봐서는 평범한 보석은 아닌 것 같군. 게다가 그리폰의 몸에서 나왔더라.
그리고 이것에 대해 알고 있는 정보가 더 있는데.
잠깐! 자네들이 알고 있는 정보는 글로 적어서 전달해주게. 라그나데아이는 벽에도 귀가 있다는 것을 명심하도록.
네, 알겠습니다.
음, 어쩌면 이 키스톤이라는 보석도 심연의 회랑과 연관이 있는 건지도 모르겠군.
심연의 회랑이 무엇입니까?
음? 아, 아직 견습기사단이라고 했으니 모를만 하군. 심연의 회랑은 과거 에스프로젠의 거대한 지진이 일어난 이후 나타난 이 세계의 공간일세.
정령들이 사는 궁전이라고도 하고 과거 여신이 살았던 신전이라는 말도 있지만 사실 확실한 것은 아무것도 없네. 이 심연의 회랑에는 에스프로젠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진귀한 보물들이 잔뜩 있다더군. 어쩌면 이 키스톤이라는 보석도 그곳에서 나온 것은 아닌가 싶어.
그런 곳이 있었군요. 아, 그리고 저희도 이제 정식 기사단이 되었습니다.
그래? 그럼 자네들도 이제 심연의 회랑에 갈 수 있겠군. 어, 그곳에서 그랑웨폰을 강화할 수 있는 특별한 재료도 얻을 수 있다던데.
그랑웨폰을 강화할 수 있는 특별한 재료라니, 그게 무엇입니까?
자세한 건 대장장이 라탄에게 물어보게. 썩 나에게는 흥미로운 주제는 아니라서 말이지.
야, 견습 딱지 뗐다며?
그래, 그러니까 이제 그 견습 소리는 좀 집어쳐.
물론 정식 기사단에게 견습이라고 부를 수는 없지. 앞으로는 풋내기라고 불러주지.
애초에 제대로 부를 생각이 없었던 거군.
벨 교수님께서 심연의 회랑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 그곳에서 그랑 웨폰을 강화할 수 있는 특별한 재료를 얻을 수 있다고.
맞아. 그랑 웨폰 한계 돌파 재료를 얻을 수 있지.
그랑 웨폰 한계 돌파? 그게 뭐야?
말 그대로 한계를 돌파하는 거랄까. 한계 돌파를 마친 그랑 웨폰은 최대 레벨이 증가하게 되지.
그랑 웨폰의 최대 레벨이 증가하다니, 그건 정말 엄청난 효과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열심히 심연의 회랑을 방문하라고. 너희가 성장하는 만큼 무기도 따라와 주지 못한다면 그건 진정한 성장이라고 볼 수는 없으니까. 재료와 레시피만 있으면 무엇이든 만들 수 있어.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너희가 정식 기사단이 되다니.
미안하지만 우린 정식 기사단이라 아직 견습이랑은 말 섞고 싶지 않거든.
음, 잘난 척하지 마. 우리도 곧 정식 기사단이 될 거니까.
그래, 그래. 열심히 해.
그렇게 대충 흘려듣지 말라고!
누, 누나, 그렇게 소리 지르면 심장에 안 좋은데.
됐어. 너네 두고 봐. 우리는 길드에 가입했으니까 금방 너희를 따라잡을 거야. 기, 길드? 어머, 정식 기사단이 아직 길드에 가입도 안 한 거야? 나는 길드에서 이런저런 정보를 잔뜩 들었는데.
치, 우리도 길드에 가입하면 되지. 잘난 척은.
얼마나 좋은 길드에 가입하나 지켜볼게. 너희 같은 떨거지 기사단을 받아줄 길드가 있긴 하려나 모르겠지만.
고작 견습도 받아주는데 정식 기사단인 우리야 당연히 받아주겠지.
고작 견습 기사단? 지금 말 다 했어?
아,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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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어, 화내면 혈압이 올라가서 심장에 무리가...
에단, 넌 좀 가만히 있어.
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정식 기사단으로 승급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축하 고마워요, 엘리사.
곧바로 새로운 임무를 떠나시는 건가요?
네, 정식 기사단이 되었으니 더 열심히 임무를 수행해야죠.
알고 계신가요? 왕국에는 기사단 여러분의 힘을 필요로 하는 다양한 임무가 있답니다. 임무를 수행하면 실력도 쑥쑥 자라나고 기사단 평판도 쭉쭉 오를 거예요. 게다가 쏠쏠한 보수까지 챙길 수 있으니 이거야말로 일석이조, 어, 아니 일석삼조가 아닐까요?
보수? 얼마나 주는데?
그건 어떤 임무냐에 따라 다르겠죠. 하지만 결코 실망하실 일은 없을 거예요.
추위가 다 할 거야.
<laughs> 대단한 기백이네요. 그럼 잘 부탁드려요.